한미 정상회담 이후 원전 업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협력 강화라는 기대와 굴욕계약이라는 비판이 동시에 터져나왔습니다. 원전은 단순한 에너지 문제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직결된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미 협력은 박수를 받아야 할지 아니면 자존심 상하는 굴욕으로 봐야 할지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합니다. 실제로 체코 원전 수출 계약을 두고는 업계 안팎에서 논란이 거세졌습니다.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한국은 차세대 원전 SMR 개발과 상용화 협력을 통해 전력 수요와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둘째, 한수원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 기업들과 원전 설계 건설 운영에 협력하는 MOU를 체결했습니다. 셋째, 그러나 체코 원전 계약에서는 한 기당 약 1조 원을 웨스팅하우스에 지급하고 MMIS 시스템과 냉각재 펌프 같은 핵심 장비를 결국 다시 수입하게 됐습니다. 넷째, 북미 유럽 시장 진출은 사실상 포기하고 중동 아프리카 동남아 개발도상국 중심으로 수출 전략을 세운 상황입니다. 앞으로 원전 산업을 지켜볼 때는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첫째, 한미 협력의 긍정적인 효과, 즉 SMR 기술 개발과 안전성 강화를 체크해야 합니다. 둘째, 원천 기술 확보와 부품 자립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셋째, 중국 러시아와의 경쟁에서 한국이 어떤 차별화를 내세울 수 있을지를 분석해야 합니다. 체코 원전 계약, 단순한 기업 간 문제가 아닙니다. 50년 동안 웨스팅하우스의 족쇄에 묶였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일각에서는 이번 체코 사례가 쓴맛을 본 사건일 뿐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가 독자적으로 수출하기 어려운 구조적 한계를 보여준 것이라고 말합니다. 원전 산업은 국제사회 압력이 강하게 작용하는 분야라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정치와 외교의 문제까지 얽혀 있다는 겁니다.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이번 계약은 웨스팅하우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다시금 핵심 기술을 구매하는 구조가 반복됐습니다. 둘째, 이는 민간 기업 수준이 아니라 미국 정부가 깊숙이 개입한 계획된 통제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셋째, 과거 2009년 UAE 원전 수출 당시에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가 원천 기술을 상당 부분 개발했지만 계측 제어 시스템과 냉각재 펌프 같은 두뇌 심장 역할의 기술은 완성하지 못해 웨스팅하우스 제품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이 문제를 이해하고 대응하려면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첫째, 원천 기술의 완전한 자립 없이는 언제든 국제 압력에 휘둘릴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둘째, 미국과의 협력은 불가피하지만 협력 속에서도 독자적 영역을 넓혀야 합니다. 셋째, 향후 수출 전략은 단순 가격 경쟁이 아니라 기술 자립, 외교 협상력을 동시에 강화하는 쪽으로 가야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세계 에너지 시장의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원전은 사양 산업이 아니라 핫한 산업으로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원전은 탈원전 기조 속에 미래가 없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은 독자 기술을 확보하며 유럽 시장까지 노리게 됐고 미국 웨스팅하우스는 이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흐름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2009년 UAE 수출 당시만 해도 원전 시장은 침체기였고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이 알아서 기술료까지 챙겨주는 상황이었습니다. 둘째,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이 재생에너지에서 원전으로 선회하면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셋째, 한국은 1997년 웨스팅하우스와 협정을 맺고 원천 기술을 개량해 독자 모델을 만들었고 계측 제어 시스템 냉각재 펌프 같은 핵심 부품까지 국산화했습니다. 넷째, 현재는 SMR 차세대 소형 모듈 원전을 독자 개발하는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섯째, 한국이 체코, 폴란드 등 유럽 시장을 노리자 웨스팅하우스 입장에서는 견제에 나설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겁니다. 앞으로 원전 산업을 이해하려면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첫째, 국제정세 특히 에너지 안보와 전쟁 변수가 원전 수요를 어떻게 바꾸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둘째, 한국의 독자 기술 확보가 실제 수출 시장에서 어느 정도 힘을 발휘하는지 살펴야 합니다. 셋째, 미국과의 협력 속에서 어디까지 자율성을 확보할 수 있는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 2022년 웨스팅하우스가 한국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단순했습니다. 너희가 쓰는 기술 결국 우리 거다. 한국은 오랜 시간 독자 기술을 개발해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웨스팅하우스는 원천 기술은 여전히 우리 것이라며 지적재산권 침해를 주장했습니다. 이 갈등은 단순한 기업 분쟁이 아니라 국가 간 협정과 맞물려 있습니다. 사건의 핵심을 보겠습니다. 첫째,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이 체코 원전 수주 과정에서 자사 원천 기술을 무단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둘째, 한국은 우리가 만든 라이센스 버전이라며 독자 기술임을 강조했습니다. 셋째, 웨스팅하우스는 햄버거 만드는 법을 우리가 알려줬으니 재료만 바꿔도 여전히 우리 기술이라는 논리로 반박했습니다. 넷째, 더 강력한 근거는 한미 원자력 협정입니다. 이 협정에 따르면 미국 기술을 이전받은 국가는 이를 제3국에 수출하려면 반드시 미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독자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국제협정상 어디까지 인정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향후 수출 전략에서는 기술력뿐 아니라 법적 외교적 제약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과의 협력 구조 속에서 어디까지 자율성을 확보할 수 있느냐가 핵심 과제가 됩니다. 체코 원전 우선 협상자로 한국이 선정됐습니다. 그런데 기뻐할 틈도 없이 미국 정부가 한국을 민감 국가로 지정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소송에서는 이겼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미국 정부와 웨스팅하우스가 서로 핑계를 대며 한국을 옥죄는 그림이 펼쳐진 겁니다. 결국 한국 원전 산업은 법적으로는 자유롭지만 외교적으로는 여전히 종속적이라는 현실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흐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웨스팅하우스 소송은 미국 법원이 정부가 아닌 민간기업 문제라며 기각했습니다.
둘째, 그러나 미국 정부는 한국의 원전 수출 허가서를 반려하며 웨스팅하우스를 거쳐라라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셋째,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웨스팅하우스와 미국 정부가 이해관계를 공유하며 한국을 견제했다고 분석합니다. 넷째, 실제로 올해 1월 미국은 한국을 민감 국가로 지정했습니다. 다섯째, 공교롭게도 이 지정 직후 한국은 웨스팅하우스와 분쟁을 종료하는 최종 합의를 맺었고 미국 정부가 직접 나서서 축하까지 했습니다. 이 상황을 교훈 삼으려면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첫째, 기술력만으로는 국제에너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외교와 협정이 함께 따라와야 합니다. 둘째, 수출 전략을 세울 때 단순 가격 경쟁이 아니라 정치적 리스크 관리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장기적으로는 기술 자립뿐만 아니라 협정 재협상 같은 외교적 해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미국 정부가 웨스팅하우스 뒤에서 한국을 견제한 이유, 단순히 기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사우디, 이집트 그리고 러시아까지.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원전 시장은 지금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단순한 경제 논리가 아닌 정치 외교적 불신 속에서 미국의 견제를 받았습니다. 특히 사우디와 이집트 원전 사업 참여가 미국의 강한 반발을 불러온 계기가 됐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과 원자력 협정을 맺지 않은 나라입니다. 한국이 참여한 원전 사업이 사실상 미국 기술의 무단 확장처럼 비쳤던 겁니다. 둘째, 2022년 이집트 원전 사업은 러시아가 따냈는데 한국의 한수원이 참여했습니다. 셋째, 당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최강 수준의 제재를 받고 있었고 미국 입장에서는 동맹국 한국이 러시아와 손잡은 것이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분명합니다. 첫째, 원전 수출은 단순한 산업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제정치와 안보를 건 외교 문제라는 것. 둘째, 한미 협력의 신뢰가 흔들리면 언제든 규제나 제재로 되돌아올 수 있다는 점. 셋째, 앞으로는 기술 자립과 더불어 외교적 조율 능력이 핵심 경쟁력이 돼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이러니합니다. 미국이 한국 원전에 족쇄를 채운 덕분에 오히려 미국 시장 진출 기회를 얻었습니다. 겉으로는 억압처럼 보였던 조항들이 사실은 다른 문을 열어주고 있었습니다. 원전 시장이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는 지금 한국 기업들은 미국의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흐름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트럼프 행정부는 취임 직후 원전 확대를 선언하고 2030년까지 대형 원전 건설을 약속했습니다. 둘째, SMR까지 포함한 차세대 원전 프로젝트가 본격화됐습니다. 셋째, 하지만 미국은 설계 개발은 강점이 있어도 실제 제조 능력이 부족합니다. 반도체 업계에 파운드리가 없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넷째, 세계에서 현역으로 원전 제조가 가능한 나라는 프랑스, 중국, 러시아, 한국 정도뿐입니다. 다섯째, 한국 기업들은 이미 미국 시장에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조지아주 보글 원전에 핵심 부품을 공급했고 SK와 HD현대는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한수원은 웨스팅하우스와 합작사를 세워 본격적으로 미국 시장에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활용하려면 이렇게 접근해야 합니다. 첫째, 미국 내 원전 프로젝트에 필요한 제조부품 공급망에서 입지를 확실히 다져야 합니다. 둘째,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작은 단순 진출이 아니라 공식적인 통로를 확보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셋째, 장기적으로는 미국 내 원전 확대 기조에 맞춰 SMR, 핵심 부품, 운영 기술까지 한국 브랜드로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한국이 원전 강국이라고 해도 미국 시장에서는 아직 하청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미국 원전 공급망에 직접 들어가느냐 아니면 평생 하청으로 남느냐입니다. 우리 기업들은 이미 두산, 한수원, 한전 등이 미국 원전에 부품을 공급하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원하는 건 단순 납품이 아니라 미국 원전 공급망의 주도적 플레이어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질문은 분명합니다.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흐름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현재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역할은 하청 납품사 수준입니다. 둘째, 미국에서 원전을 건설 운영하려면 원자력규제위원회 NRC 허가가 필요한데 외국 기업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셋째, 따라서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조인트 벤처 JV가 미국 진출의 유일한 통로입니다. 넷째, 그러나 지분율 협상에 따라 수익 배분이 불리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다섯째, 특히 중요한 것은 어떤 나라 모델로 원전을 짓느냐입니다. 모델 선택이 수익 구조와 시장 영향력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한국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첫째, JV 협상에서 지분율과 의사결정권을 최대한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단순 하청이 아니라 한국 모델 원전이 미국에 실제로 건설되도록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셋째, 이 경험을 바탕으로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한국 기술을 표준 모델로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미국 원전 시장의 주인공은 AP1000일까요? 아니면 한국형 APR1400일까요? 이 모델 선택이 곧 한국 원전 산업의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현재 미국은 웨스팅하우스가 개발한 AP1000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만든 APR1400이 채택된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수원이 주도권을 쥐고 한국 기업들의 글로벌 진출도 활짝 열리게 되죠. 모델 경쟁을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첫째, 미국식 AP1000은 이미 자국 내에서 기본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둘째, 한국형 APR1400은 발전 용량이 1400MW급으로 두 기만 지어도 AP1000 여러 기와 맞먹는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셋째, 건설 비용에서는 APR 1400이 유리합니다. 한수원이 설계 조달 시공 EPC를 직접 주도하는 패키지형 역량을 갖췄기 때문입니다. 넷째, 미국은 전력사 구조가 특이합니다. 50개 주에 약 3,000개 전력사가 존재하며 이들이 개별적으로 원전을 발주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단가와 효율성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APR 1400을 글로벌 시장에서 확산시키려면 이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EPC 역량과 비용 경쟁력을 적극적으로 홍보해야 합니다. 둘째, 대형 발전량 대비 효율적 운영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수치로 입증해야 합니다. 셋째, 미국 내 전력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한국 모델 원전의 사례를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미국 전력사들이 만약 더 많은 전기를 더 싸게 뽑을 수 있는 원전을 찾는다면 한국형 APR 1400을 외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차세대 SMR 시장에서는 한국이 반드시 승기를 잡아야 합니다. 원전은 단순한 건설 사업이 아니라 수십 년간 이어지는 국가적 프로젝트입니다. 미국 시장 진출은 기회이자 리스크이고 웨스팅하우스와의 협력 방식에 따라 한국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전력사 입장에서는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하면서도 건설 비용이 저렴한 원전을 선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업계에서는 한국 원전 수출 규모가 최대 세계 시장의 10% 정도로 예상되지만 미국 시장에서만 10기 이상이 발주된다면 결코 적지 않은 물량입니다. 셋째, 조인트 벤처는 단순한 기업 협력 그 이상입니다. 미국 정부가 400기 건설이라는 목표를 던졌고 한국은 여기서 반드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넷째, 웨스팅하우스는 한국의 동반자가 될 수도 있고 최저임금만 주는 원청업체로 전락시킬 수도 있습니다. 협상 방식이 관건입니다. 다섯째, 대형 원전의 가장 큰 문제는 원천 기술이 미국에 종속돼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차세대 SMR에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첫째, 대형 원전 협상에서는 지분 수익 구조를 최대한 유리하게 가져와야 합니다. 둘째, APR 1400의 효율성과 EPC 경쟁력을 발주사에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합니다. 셋째, SMR 분야에서는 한국형 독자 기술을 조기에 완성해 국제 표준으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SMR은 아직 어느 기업의 모델도 대세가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지금이야말로 한국이 독자 기술을 앞세워 족쇄 없는 원전으로 도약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만약 SMR 경쟁에서 밀린다면 한국은 다시 미국 기술에 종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정부 기업이 합심해 독자 기술을 밀어붙인다면 한국은 원전 산업의 미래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APR 1400의 기회와 SMR 경쟁의 중요성을 살펴봤습니다. 결국 답은 분명합니다. 하청이 아니라 주도권 종속이 아니라 독자 기술이 한국 원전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